안녕. 나는 외모 지하여고 대장 홍윤화다.
홍윤화, 대박.
어떻게 하는 거야?
나는 외모 지하여고 대장. 너는 외모 지하고 대장. 너랑 나랑 사귀자.
너 실실 웃으면서 치지 마. 기분 나쁘니까.
야, 너 분무기니? 와, 진짜. 와. 야, 너 냄새나게 생긴 게 아니고 냄새가 나는구나. 어?
야, 웃으면서 치지 마. 안 사겨.
야, 앞에 보고 얘기해. 야, 사귀자.
야, 나 안 사겨.
야, 김용명, 난 너 같은 하남자가 좋아. 나는 너 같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한 하남자 내 스타일이야.
야, 내가 어딜 봐서 하남자야.
난 너 같은 하남자 좋아.
난 상남자야, 상남자.
하남자 특 17살 고등학생이 귀에 장수털 있어.
아니야.
하남자 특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그 잇몸 사이로 누런이가 덜렁덜렁거려.
아니라니까, 아니야.
하남자 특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하면서 코 사이에 허연 코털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나는 너 같은 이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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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남자가 내 스타일이야. 나랑 사귀자. 김용명 나랑 사귀자. 이런 거 있는 너가 내 스타일이야.
야, 너 같은 애랑.
김용명 나랑 사귈 거야 안 사귈 거야? 야, 붙여라. 이거 왜 찢어지니? 김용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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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명 나랑 사귀자.
나 너 같은 애랑 도저히 못 살겠어.
너 나랑 안 사귀면 그냥 너 여기 달려있는 머리를 따다다다닥 뜯어가지고 이거를 컥 해가지고 너를 딱 잡아서 그냥 따다다닥 따다닥 반을 딱딱딱 잡아 여기다 까가까까 여기다 누르고 까가까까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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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할 거야.
그래.
김용명 나랑 사귀어 안 사귀어?
나랑 사귀자.
그래, 김용명 우리 사귀는 거야.
역시 외모지상주의 대장은 김용명이.
외모지하 대장은 나야?
어?
나 네가 더 귀여워. 나 외모지하수 고등학교 대장 이상준이다.
잠깐만. 너 다 좋은데 왜 양말이 한 짝이냐?
아이고, 지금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데 휴지가 없길래.
우와!
여기 있는 전교생 비명 소리로 누가 더 외모지한지
잠깐만.
그래, 참.
근데 너 어떻게 어금니가 앞으로 왔냐?
오다가 학교장한테 죽방 맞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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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전교생들 비명 소리로 누가 더 외모지한지 평가를 하겠어.
전교생의 비명이 중요해.
오케이.
모두 내 얼굴을 봐줘.
야, 상준이 장난 아니야. 뭐야?
이 정도면 내가 이긴 것 같은데 뭐. <laughs> 내가 완전 이겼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너 대결하자고 해놓고 이게 웬 슬라임이야?
뭔 소리야, 이거 내 콧물인데. 너 콧물 안 갖고 놀아?
보통 콧물이 밖에 나오면 굳는데 이건 안 굳네.
굳기 전에 계속 만져줘야 돼. 이거 초등학교 때 콧물인데 계속 만져.
으아, 굳지 않았어. 으아.
야, 이 정도면 임플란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대로는 개판이 안 날 것 같아. 전교생들 너희 중에 대표가 둘 중에 한 명을 가려줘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누구지? 누구지? 그래. 너, 야, 전교생 중에 너 나와봐. 2학년 3반 너. 아, 있잖아. 내가 졸업한 다음에 이 자리 너 물려줄 거란 말이야. 그래, 너. 자, 네가 <laughs> 무섭대. 괜찮아. 괜찮아. 물지 않아. 너가 2학년 3반 이름이 뭐였더라?
김여진이요.
여진이. 맞아, 여진아. 네가 <laughs> 누가 진짜 외모 지한지 판단하고 진짜 지하인 사람을 머리를 박으로 내려치면 돼. 알겠지? 자, 박치워.
자, 그럼 내가 먼저 하지. 오. 비가 오네. 혹시 나를 기다린 거야? 뛰어, 뛰어. 우리 라면 먹고 갈래? 어?
용명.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야,
야! 여진이 괴롭히지 마!
어?
여진아! 그 박으로 나 내려치면 우리 집에서 라면 먹자는 걸로 할게.
우와! 자, 과연 여진아.
잠깐만.
놀라지 마.
여진이 옷에 먼지가 많이 묻었네.
여진아, 누가 외모 지한지 네가 판단해줘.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얼굴을 내려치는 거야. 여진아, 준비됐지?
여진아, 네가 생각할 때 누가 외모 지하주의 대장이냐?
하나, 둘, 셋!
내가 왜 문제다!